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유월 팔일 화요일 오늘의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이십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면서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또 말씀을 통해 발견해 보고 말씀에 순종하며 복된 하루를 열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다시 이 지혜의 말씀을 펴고 읽고 또 접할 수 있음이 우리 모두의 은혜입니다. 우리 모두 말씀의 깨달음의 축복을 또 누리고 깨달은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인도해가는 은혜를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잠언 이십 장의 말씀은요, 경건한 생활에 대한 인생의 교훈을 여러 각도에서 들려주고 있습니다. 십칠 절의 말씀 먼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속이고 취한 음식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자, 죄는요, 처음에는 잠시의 기쁨이 있어요. 그래서 잠언 기자도 맛이 좋은 듯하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실수를 하고 그것 때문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잠시의 기쁨에 인생을 걸면 그 후에 나타날 많은 일들은 정말 감당하기가 어려워지겠죠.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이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리라. 자, 죄의 결국은 고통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일시적인 죄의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십칠 절의 말씀에 나와 있는 후에는 이라는 말을 함께 잘 묵상하며 가기를 원합니다. 애프터, 후에는. 이것이 정말 가장 큰 차이입니다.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죄는 뒤가 고통스럽습니다. 죄의 뒤에는 죽음이 있습니다. 멸망이 있습니다. 영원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는 죄의 용서를 경험합니다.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후에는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지혜는 이 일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먼저 깨닫고 생각하고 행동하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편 백이십육 편 육 절 말씀에 보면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속이고 이득을 취하지 말고 울며 씨를 뿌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후에는 기쁨으로 단을 반드시 거둘 것이다 라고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다 내일을 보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은 없지만요. 오늘의 고난을 지난 이후에 누리는 감사, 죽은 이후에 누리는 영원한 생명을 믿음으로 기대하며 하루하루를 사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의 여정을 가면서 말씀이 들려주는 지혜로 우리가 매일매일 지나는 일들을 잘 판단해 가면서 이후에는 기쁨과 평안을 주는 복된 결정들을 믿음으로 또 잘 이루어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아멘. 자, 참으로 도전이 되는 말씀이죠. 하나님을 우리가 정말 어디까지 신뢰할 것인가에 대한 깊은 도전의 말씀입니다. 살다 보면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일을 지나가는 우리의 감정은 정말 쉽지 않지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에 답답한 일들, 억울한 일에 대한 복수, 이런 것들 정말 지나가면 아, 마음이 답답하고 그것 때문에 참 고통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일들을 지나갈 때 완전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기며 가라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이야기가 있죠. 자신을 죽이려 한 사울을 눈앞에서 죽일 수 있는, 복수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는 그를 죽이지 않고 살렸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온전히 맡기고 고통스러운 시간을 지나가는 다윗의 어떤 영적인 면모를 정말 잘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맡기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던 다윗. 하나님께서는 이 다윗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때에 다윗을 위해 공평하게 이 모든 사건들을 보응해 주셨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보면 귀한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아멘. 참으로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억울한 마음의 고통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원수를 갚는 것에 주목하지만 하나님은 구원에 주목하십니다. 우리는 악을 갚는 것에 주목하지만 하나님은 땅을 차지하게 하시고 형통케 하심으로 억울함을 딛고 일어서게 하십니다.
우리가 원수를 갚는다고 해서 그것이 해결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다스리심을 간절히 바라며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영혼 구원뿐만 아니라 순간순간 매일의 여정 속에서 내 삶의 모든 상황을 붙잡고 또 구원을 이루실 하나님의 구원의 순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인생을 다스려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에 원통하고 답답하고 억울한 일이 있으신가요? 우리 그런 순간들을 지나갈 때가 있죠. 우리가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또 묵상하며 기도하게 되기를 바래요. 너는 악을 갚겠다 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아멘. 귀한 말씀을 묵상하고 또 기도하며 하나님의 손길을 구하는 오늘의 여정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영혼을 환히 비추시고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살펴보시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어요. 이 한 절의 말씀이 오늘 본문 전체에서 말씀하고 있는 인생을 사는 지혜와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이유와 또한 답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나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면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환하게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성경의 마지막에 여러분 어떻게 마치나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았던 사람들이 누리는 빛나는 천국으로 마치게 됩니다. 이십칠 절의 말씀처럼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늘 우리가 정말 기도하며 또 기억하면서 눈앞의 이익을 위해 남을 속이지 말고 원통한 일을 당했을 때도 그것 때문에 너무 몸부림치지 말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 삶에 주의 빛을 비춰주셔서 나를 인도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를 가게 해달라고 정말 함께 간절히 기도하며 이 하루를 복되게 열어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좋은 날을 주시고 이 복된 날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눈앞에 보이는 이런 작은 이익들 때문에 그것에 넘어지지 않게 해주시고 항상 우리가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판단할 때마다 이 일들의 결과가 무엇인가, 하나님이 이 일을 통하여 어떻게 우리를 인도할 것인가에 집중하며 하나님 큰 실수 없이 복된 결정들을 지혜롭게 해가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영혼을 환히 비춰주시고 우리 마음을 주님 감찰하시사 주의 말씀으로 우리의 하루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힘내십시오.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